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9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채널명도 또 바뀌었어요. 맨날 왔다 갔다, 시간도 왔다 갔다. 채널명도 <laughs> 순전한 가톨릭, 순수하고 완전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가톨릭적인 이제 그런 것을 해보자. 그래서 <laughs> 전에 이렇게 하던 사람들이 못 찾고 막 그래가지고 복음 묵상 보시는 분들도 많이 숫자가 떨어지고 있는데 제발 부탁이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네, 오늘 복음은 이제 눈이 먼 이 사두가이들이 나와요. 이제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는 사두가이들. 사두가이들은 예수님께 와가지고, 아, 예수님, 만약에 일곱 형제가 이제 형이 결혼해도 형이 죽으면 그 형수를 이제, 왜냐면 여자 혼자는 이때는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아이들이나 여자 혼자는 그냥 거지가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동생이 맡아서 같이 살아주는 게 사랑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구약의 법은 그랬던 거죠. 근데 이제 그렇는데 만약에 죽음이 뒤에 부활이 있다면 그 사람 일곱 형제 중에 누가 그 여자의 남편이 될 거냐, <laughs> 요 따위로 물어보죠. 그러니까 이들은 부활이나 내세나 심판이나 영혼을 안 믿어요. 근데 그걸 안 믿는데 무슨 종교인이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때 당시 종교는, 이 사람들에게 종교는 하나의 액세서리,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기 위한 거지, 이들은 바리사이나 율법학자들보다도 훨씬 더 세속적인 사람이에요. 돈과 권력과 어떤 세속 그런 거에 타락해 있던 그냥 완전히 세속적인 사람인데, 이스라엘에 속하기 위해서 성경을 보는데 뒤로 갈수록 뭐 내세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냥 우리는 처음에 쓰여진 모세 오경만 읽겠다, 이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세 오경을 들어서 그 모세 오경에 그런 얘기가 있잖아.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근데 아브라함, 이사악, 야곱이 죽은 이들이라면, 부활이 없이 죽은 이들이라면 하느님이 그렇게 했겠냐? 예를 들면 그런 거. 나는 저기 죽어있는 저 무덤에 죽어있는 사람의 아버지입니다. 그럼 아들이 일찍 죽은 거잖아요. 그 죽어있는 사람의 아버지입니다. 그게 뭐 자랑인가? 그 하느님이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내가 그들을 살리는 하느님이야, 이런 건데, 그러니까 내가 저기 대통령의 대통령이 돼. 내 아들이 대통령이에요. 그러면 대통령으로 키워낸 부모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어떻게 죽은 사람의 하느님이라고 할 수 있겠냐. 니들은 성경도 해석을 못하고 하느님의 권능도 모르는 인간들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죠. 어쨌거나 <laughs> 그들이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들이 눈이 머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산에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야, 이 산은 돈이요 물도 돈이다. 이렇게 보게 되는 이유는 바로 욕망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또 욕망을 가지고 있으면 이 성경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는 거죠. 성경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도 제대로 해석을 하지 못하죠. 그렇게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성경도 못 알아봐서 본인들이 망하게 될, 그래서 로마 군대에 이제 이렇게 망하게 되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망한 것처럼 세속 욕심 마귀에 사로잡혀 있으면 해석을 하지 못하니까 망하게 된단 말이에요. 해석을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살기 위해서 살 길이 무엇인가 그걸 성경에서 찾아야 되는데, 그것을 성경을 공부하면서도 자기 세속 욕심 마귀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거기에다 갖다 붙이는 거지, 그걸 올바로 해석을 못한다는 거죠. 이거 로마가 망한 이유는 왜 그럴까요? 로마가 망한 이유는 또 그만큼 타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폼페이 갔었는데 놀랬어요. 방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여기 위에서 침대에서 누워서 막 실컷 드시고 이제 배부르니까 못 먹잖아요. 그러면 이제 토 해가지고 토해고 물로 이제 하인들이 쫙 쓸어내리게 <laughs> 그냥 밑에 이제 쭉 그 하수도도 잘 돼 있어요. 돈이 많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성적으로나 목욕탕 수천 명이 들어올 수 있는 목욕탕에서 얼마나 그런 타락한 일들이 벌어졌겠어요? 그렇게 이기적이 되다가 보면은 나라가 망하는 것도 알지를 못하는 거죠. 이게 이제 실험을 해봤대잖아요. 이렇게 물을 살살살살살 처음에 뜨거운 물에 이렇게 탁 넣으면은 개구리가 팍 튀어나온대요. 근데 물을 찬물부터 살살살살살 끓이면 개구리가 익어가면서도 모른대요. 그러니까 볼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죽어가는 거를 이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성경을 통해서 이 세상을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왜? 뭐가 가득하니까. 욕망이 가득하니까. 근데 그 욕망이 로마 시대보다 지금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거죠. 그럼 이 세상은 멸망으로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아차릴 수가 있죠.
욕망은 언제 더 극대화될까요? 남들과 비교할 때. 근데 지금은 남들과 비교할 수 있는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인스타그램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막, 집에서는 막 라면 먹으면서 밖에서 이렇게 먹었던 커피 막 찍어가지고 케이크 찍어가지고 <laughs> 올리고 막 이런 거 먹었어. 그 다른 사람은 야, 나만 그지같이 사네. 이거 큰일 났네 뭐 하면서, 이거 애기 낳을 돈이 어딨어요. 일단은 그 해외여행 한번 가야죠. 그렇게 되니까 결혼도 안 하게 되고 애기도 안 낳게 되고, 그 우리나라도 이제 망하게 되고, 애기 안 낳는데 뭐 대학도 없어지고 애기 용품도 없어지고 누가 차를 사겠어, 차 살 사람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뭐 나라가 망하는 건 뻔히 보이는 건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욕망을 극대화하는 이 사회의 시스템 때문에 그런 거를 뻔히 알고 있지만 해석을 못해요. 왜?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도 다 욕망에 쌓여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저는 마르틴 루터도 결혼해서 수녀님이랑 결혼했죠. 카타리나 수녀님이랑 결혼해서 많은 이제 자녀들을 낳았죠. 이게 개신교에서는 성경 말씀대로 자녀를 낳아 많이. <laughs> 그럼 지금 뭐 목사님들은 막 7, 8명 막 계속 낳나요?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것을 보면 이게 만약에 성모님이 예수님을 하느님을 잉태하셨다. 그럼 더 이상 이 육체적인 욕망에 사로잡힐 수 있을까요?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 안에 있는 거 다 태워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태워버리면 이제 그래서 성령이 어디에 내렸어요? 교회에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해석하는 대로 우리는 이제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게 이제 가톨릭이고. 근데 이제 이분은 뭐 애를 결혼해서 애 낳은 것도 뭐 그래 그렇다고 쳐요. 그렇지만 왜 교회를 그리스도로 보지 못하느냐는 거죠. 왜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할 때는 그때는 베드로를 우두머리로 하는 교황이 있고 그런 교회 공동체가 하나인 교회였거든요. 왜 교회들을 박해하느냐 그러지 않아요. 예수님이 바오로 사도한테. 그러니까 교회가 곧 그리스도라는 걸 볼 수 있는 눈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제 무언가 욕망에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가르치는 성경 공부를 따라가다가 보면 오류에 같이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순전한 가톨릭, 너무 가톨릭적이라 이제 개신교 분들이 싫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가톨릭이 또 싫어할 수 있는 이야기를 또 해야죠.
그 메주고리에, 저도 메주고리에 갔다 왔어요. 근데 이제 메주고리에 이분들도 뭐 이거는 뭐 제가 판단은 내릴 수가 없겠지만, 제가 메주고리에 한번 가서 이분 중에 한 분을 만나서 또 이야기도 해보고 했는데 저는 어떤 특별한 걸 못 느끼고 그냥 보통 사람? 그냥 이렇게 느껴졌어요. 이 6명이 성모님을 봤다고 하고 지금도 본다고 하는데 이 6명이 다 결혼했어요. 한 명도 빠짐없이. 저는 그 얘기 들었을 때 아니 결혼하는 게 뭐 이렇게 나쁘다고 그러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쨌거나 욕망, 육신에 대한 욕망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 성령을 완전히 받았는데 그런 받은 사람이 결혼하고 싶은 욕망이 생길까? 그 루르드나 파티마 같은 경우는 다 이분들 수녀님 다 됐잖아요. 누가 결혼해요? 그런 마음 싹 없어지거든요. 그런 분들이 뭐 제3의 예언을 하든 성경을 해석해주든 그런 거는 믿겠지만 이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따라가기는 원치 않는다. 이게 여러분의 판단에 달린 거지만 아무튼 뭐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독서에서 보면 우리가 어떤 분의 성경 해석이나 이 가르침, 어떤 스승을 우리가 스승으로 삼고 살아야 될 것인지, 이건 이제 티모테오라고 하는 이제 주교님이죠. 바오로 사도가 쓴 건데, 이제 밤낮으로 당신을 끊임없이 기도하고 이걸 상기시키는데, 내 안수로 그대가 받은 은사를 다시 불태우십시오. 성령을 불태우라는 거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힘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비겁함이라는 건 세상과 타협한다는 거죠. 욕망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세상의 욕망에 사로잡힐 수 있냐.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증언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그분 때문에 수인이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욕망에 생명, 욕망이라고 하는 거는 내 생존에 관련 거잖아요. 그렇죠? 죽는 거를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우리가 스승으로 삼을 수가 있겠느냐. 오히려 하느님의 힘에 의지하여 복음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위한 고난이 뭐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사람. 목숨을 거는 사람이 돈 좋아하겠어요? 목숨을 내놓는데 어떤 육체적인 욕망에 사로잡히겠어요? 예, 그리고 뭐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교만하겠어요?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주님께서는 우리의 행실이 아니라 당신의 뭐예요? 목적과 은총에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히 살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어쨌거나 그리스도처럼 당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당신 수난에 동참한 이들의 가르침이나 성경 해석이나 이런 것들은 의미가 있다. 그런 것들을 배워야 된다. 성경 해석이 아니더라도 뭐 마더 데레사가 뭐 성경 해석을 해놓진 않잖아요. 그러나 그분이 해놓으신 말씀들은 굉장히 깊잖아요. 오상의 성 비오 성인이 해놓은 짧은 짧은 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거기 안에 엄청난 지혜가 들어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 욕망에 삐뚤어져서 눈이 장님이 되어버린 사람들의 것을 배우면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게 오늘 복음인 거죠. 근데 저는 뭐죠? 저희 성당에서도 이제 정말 많으신 분들이 저희는 이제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서 싸게 10,000원 해가지고 책들을 이제 많이 읽히고 있는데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지금 듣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나 아주 잘 되고 있고 신자분들이 신앙이 쑥쑥쑥 자라고 있는데, 이분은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제 누구 맞아가지고 어렸을 저기 청년 때부터 침대에만 누워 살았던 분인데, 이분은 수만 페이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거를 허리도 아픈데 그거를 수만 페이지를 쓰면서, 그리고 이분이 이거를 쓸 때는 이분이 계속 욕만 먹었어요. 거짓말하지 마라. 막 그리고 그게 책이 막 출판되기도 전에 이분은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수난에 이렇게 참여했기 때문에 그 하느님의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와 같은 경우는 스승으로 삼기에 참 좋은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중요한 것은 잘못된 스승을 따라가면 그것이 비록 성경 공부라 할지라도 내 영혼 구원에 지장이 생긴다. 그래서 세속 육신 마귀를 이기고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목숨을 걸고 전하는 이들의 성경 해석이나 그 가르침을 이렇게 따르게 해야 나도 살고 내 자식들도 살고 한다는 거. 올바른 스승을 선택하는 방법은 복음을 위해서 세속 육신 마귀를 죽인 이들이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이 돈 받고 예언을 해준다? 그딴 데 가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막 뭐 가난하게도 뭐 하지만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다른 사람을 비판을 엄청 해요. 그런 사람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속 육신 마귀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아무튼 올바른 스승을 선택해서 우리가 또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